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귀여운 정보꾼 달달이에요. 오늘은 인천에서 가성비 깡패, 역세권 플러스 학세권을 모두 갖춘 전액대출 가능한 2억 초반대 매물을 소개할게요. 진짜 이런 집은 흔하지 않아요. 빠르게 스타트. 포인트 하나, 역세권 플러스 학세권 둘 다 잡은 입지. 도원역 도보 8분, 출퇴근 스트레스 덜어요. 초중고 무려 8개 학교가 도보 10분 내. 학세권 완벽. 아이 키우는 집 교육 걱정 싹. 인하대병원, 공원, 마트, 시장까지 다 갖춘 실생활 최적지. 포인트 둘. 전액대출 가능한 2억 초반의 분양가. 3룸 28평형 거실 주방 분리형 구조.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시원함은 덤. 계약금 외 전액대출 가능, 자금 부담 최소. 게다가 취득세 지원까지? 계약금만 있으면 입주 가능. 이게 바로 진짜 기회예요. 포인트 셋. 호재도 풍부한 미래가치. 제물포 르네상스, 인천항 개발, 숭인지하차도 26년 완공 예정. 개발 호재가 뒷받침되는 입지로 투자 가치도 good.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고려한다면 이보다 나은 곳 없어요. 요약 정리해드리자면 28평형 넓은 3룸, 도원역 도보 8분, 8개 학교 도보 10분 내, 홈플러스, 재래시장, 공원, 병원까지 완벽 인프라, 2억 초반대 분양가, 계약금 외 전액대출 가능, 취득세 지원 플러스 개발호재로 미래가치도 탄탄. 이 정도 조건이면 진짜 사야 되나? 하고 고민되는 집이죠. 가성비 찾는 실수요자라면 딱 맞는 매물. 달달이 강력 추천 꿀매물이랍니다. 그럼 달달이 또 더 좋은 집 찾으러 갈게요. 하트뿅.
집이 필요해 걱정하지 마. 달달하우스와 함께라면 문제없어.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까지 신축 분양 어디든지 가능해요. 발품 팔지 마요. 힘들지 않나요? 편하게 둘러보고 픽. 완벽한.